그리고 마태복음 3장 1절에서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면, 3면 사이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2장 11절의 말씀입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마태복음 3장 1절에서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 여러분 11월 22일은 겨울에 6개의 절기가 있다고 하는데 그 중에 하나 소설이라고 합니다. 11월 22일이 소설인데요. 이 소설의 뜻이 뭡니까? 눈이 내린다는 날이, 첫눈이 내린다는 날입니다. 여러분 첫눈 내렸을까요? 안 내렸을까요? 예, 당연히 안 내렸습니다. <laughs> 그런데 여러분 겨울이 시작되는 날을 뭐라고 합니까? 입동이라고 그러죠. 예, 겨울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근데 겨울이 시작되는 날에 우리 주부들이 항상 마음속에 품고 준비하는 것이 있습니다. 입동일 때. 뭡니까? 아이, 우리 권사님 너무나 똑똑하십니다. 김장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입동날에 예전에는 김장을 해야 되는 날이었었는데 이제 소설이라는 그 절기가 김장하는 김치날이라는 별칭이 붙었다고 합니다. 이유는 한 가지예요. 지구 온난화 때문입니다. 온난화 때문에 원래 입동에 해야지 적절하게 김장을 잘 담궈서 잘 익어서 겨울 내내 묵은 김치 이렇게 잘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이 온난화 때문에 늦어져 가지고 소설이 이제 김치의 날이라는 별칭이 붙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시기 적절할 때 준비할 것을 준비하고 해야 할 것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 시기를 놓치면 우리가 스스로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처럼 교회력의 시작은 대림절입니다. 우리 김광 장로님께서 기도하셨듯이 대강절 첫째 주일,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가 맞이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교회력의 시작이 대림절, 대강절 이후로 여러분 우리는 사실 영적으로 오늘 한 살을 먹은 날입니다. 맞습니까?
한 살을 먹었습니까? 아니면 안 먹었습니까? 예, 당연히 먹었습니다. 한 살 먹은 여러분 축복합니다. 지난 시간을 이제 뒤로하고 새로운 믿음의 시간이 오늘로부터 열렸으니 참으로 복되고 은혜로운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대림절 들어가기 전주, 그 전주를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이라고 합니다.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 여러분은 잘 몰라도 됩니다. 대강절만 여러분 잘 아시고 그러시면 됩니다. 근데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은 흰색의 후드를 입고 제가 예배를 집례하였습니다. 흰색의 후드는 이 세상의 왕으로 오시고 가장 순결한 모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그날을 지나 대림절 첫 번째 주일, 새롭게 우리의 신앙의 첫날을 알리는 날이 바로 오늘이죠. 그 의미로 우리는 보라색, 여기 앞에 있는 이 대강절 초가 첫 번째 주일로 초가 켜져 있고 색깔도 보라색입니다. 보라색은 그 의미가 순결하고 정직하고 진실하신 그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참으로 아름답고 복된 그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그 예수님을 맞이하고 준비하고 기념하는 것을 우리가 기리는 그 색깔로 이 보라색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린 대림절에 반드시 준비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미 준비하고 또 준비했으며 또 앞으로 준비해야 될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성탄절 우리가 준비할 때 우리는 비그리스도인들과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분명히 달라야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또 이번에 참 공교롭게도 크리스마스가 주일입니다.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아이고, 참 감사합니다. <laughs> 크리스마스가 주일이에요. 근데 혹 어떤 믿음이 연약한 분들은 이번 크리스마스 때 내 사랑하는 애인과 친구와 아주 좋은 날을 보내야겠다, 그렇게 계획하신 분이 혹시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포기하시고 그날은 주님 앞에 나와서 온전히 예배하고 찬양하는 날로 여러분 준비하시고 여러분 마음을 계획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진정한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는 예수님 오시는 그 성탄절을 준비하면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준비했으며 또 지금 당장 무엇을 준비하고 또 앞으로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은혜를 함께 나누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는 무엇을 준비했을까요? 자, 마태복음 3장 2절에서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목소리를 합하여 함께 읽겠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가라 하였느니라. 아멘. 자, 세례 요한은 주의 길을 예비하라 하면서 전한 것은 무엇입니까? 회개입니다. 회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맞이하며 준비하면서 항상 이미 준비하고 있어야 될 것은 회개입니다. 회개를 우리는 항상 이미 미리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께서 아주 쉽게 열처녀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두운 밤에 신랑이 오기 전 신랑을 맞이할 10명의 아름다운 처녀들이 어떻게 하면 신랑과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갈까? 어떻게 하면 잘생긴 신랑을 맞이하여 한평생 행복한 시간을 가질까? 꿈꾸며 기대하고 있었죠. 그러나 그들 중에서 5명만이 신랑이 올 그 어둠의 날에 등불을 밝힐 충분한, 아주 충분한 기름을 준비했습니다. 근데 5명의 처녀들은 부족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러므로 미리 준비하고 우리가 반드시 갖고 있어야 할 이 충분한 기름과 같은 것이 뭐냐? 여러분, 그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여러분, 회개하셨습니까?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들으시겠죠? 여러분, 회개했습니까? 그러면 참 난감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회개란 과연 무엇일까요? 자, 누가복음 15장 7절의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화면에 있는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자, 여기서 말씀하고 있듯이 회개는 뭡니까? 죄에 대해서 고백하는 겁니다. 죄에 대해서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죄에 대해서 고백하라 그러면 참 난감하고 가슴이 답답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대체 죄가 뭔가? 뭐를 고백해야 된가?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또 깊이 생각해봐도 이 모르고 지나치는 것이 굉장히 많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교통법규 잘 지키시죠? 예, 그러셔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나도 모르게 착각해서 교통법규를 못 지키고 지나갈 때가 있어요. 그런 경험이 여러분 반드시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나가 보면 어느 순간에 우편물 한 통이 날라오죠. 3만 원 범칙금 내셔야 된다고. 얼마나 내셔야 된다고? 이 교통법규를 지킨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 그냥 모르고 지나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받아들고 CCTV에 찍힌 것이 있잖아요. 아, 내가 이때 교통법규를 어겼나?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죠. 그러면서 뒤짚어 봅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서 거기에 대한 이 대가를 분명히 지불하게 되겠죠. 그것처럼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살다가 아, 내 죄를 고백해야지, 내 죄를 고백해야지. 그런데 내가 지은 죄가 과연 무엇일까? 지나친 것이 무엇일까? 모르고 지나치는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CCTV를 항상 보여주시면 모르겠는데 그렇게 참 어렵죠. 또 우리가 그것을 깨닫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결국 죄라는 것, 그 회개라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한마디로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지난 시간, 다시 말해 우리가 이전에 예수님을 알지 못해 엉뚱하고 참 헛된 마음만 품고 살았던 그때로 돌아가지 않고 이제는 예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예수님 말씀만 듣겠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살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며 돌이키는 것. 그러니까 예수님만을 섬기고 살겠습니다. 영접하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것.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회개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즐겨 불렀던 찬송 중에는 이런 가사가 있어요. 이전에 주님을 내가 몰라 영광의 주님을 비방했다. 지극한 그 은혜 내게 넘쳐 날 불러주시니 고마워라.
아멘. 여러분, 이 찬양이 있죠. 이 찬양의 가사에서 보십시오. 이전에 내가 주님을 몰랐던 그때 이후로 이제는 주님의 은혜로 주님을 만났고 그 은혜와 감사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겠다. 바로 그것이 회개입니다. 그러면서 그 회개하는 삶을 살겠다라고 했을 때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죠. 오늘 말씀 읽지 않은 말씀인데 마태복음 3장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3장 8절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아멘. 자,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며 살겠다라면 반드시 뭘 맺어야 된다고요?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열매 없는 회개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 나는 그냥 한번 예수님을 영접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전의 죄 내가 어떤 거 지은 거 생각하지 말고 이제부터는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겠고 그렇게 살겠다고 결단했으면 이제부터라도 회개의 열매를 거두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 회개하셨습니까? 회개하셨습니까? 예, 그러면 이제부터 무엇을 해야 됩니까? 예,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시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회개하였으므로 이제 예수님을 맞을 준비를 이미 한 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는 지금 당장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자, 마태복음 2장 11절의 말씀입니다. 11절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자, 동방 박사들이 멀리서 그 하늘 높이 떠 있는 그 별빛을 보고, 아, 저 별빛이 비추는 곳에 세상의 왕이 나타날 것이다. 또 그 땅에 유대 땅인데 그 땅에 유대인의 왕이 나타날 것이다. 그들이 별을 보고 연구하고 그 별들을 따라왔죠. 그러면서 태어날 왕을 위해서 세 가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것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입니다. 그들이 항상 마음속에 품고 준비했던 것이 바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죠. 우리도 이처럼 지금 항상 준비해야 될 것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과 같은 주님께 드릴 선물입니다. 그러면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첫째, 황금은, 여러분, 이 황금은 믿음을 상징합니다. 충성을 상징합니다. 여러분, 황금은요, 황금이 되려면 순도가 99.99%에 가까워야 됩니다.
거의 100%에 가까운 황금이 가장 귀하고 좋은 황금입니다. 그것처럼 왕을 향해서 진정한 믿음과 충성을 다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마음속에 늘 품고 있어야 돼. 99.99%의 믿음과 충성이 돼야 됩니다. 이것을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되죠. 두 번째로는 유향입니다. 유향은 향유나무의 진액이 흘러나와서 그게 말라가지고 굳어가지고 흰색 덩어리로 된 것이 바로 유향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귀한 것이죠. 그러면 유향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요즘에는 유향이, 여러분 보스웰리아라는 거 들어보셨습니까? 보스웰리아 뭐에 사용합니까? 관절에 좋다고 하는 그 약재가 보스웰리아입니다. 이것이 유향이에요. 그런데 과거에는 이 유향을 이 제사에 사용을 했습니다. 특히 레위기 2장 1절에서부터 2절까지 말씀에 보면 소제를 드릴 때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거기다가 기름, 그리고 거기다가 꼭 가루로 섞어야 될 것이 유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섞어서 이것을 소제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밀가루를 그냥 태워보십시오. 고운 가루를 그냥 태워보세요. 그러면 냄새가 굉장히 독합니다. 그러나 거기다가 기름을 섞어서 유향과 버무려 가지고 태우면 향긋한 냄새가 납니다. 향기로운 냄새가 나죠. 그래서 동방교회와 서방교회라고 할 수 있는 카톨릭교회는 지금도 이 유향으로, 여러분 혹시 뭐 미사 드릴 때 TV에서 보시면 이렇게 뭘 이렇게 향을 이렇게 흔들리는 거 보셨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유향입니다. 그렇게 유향의 향기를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는 것, 향기로운 그 향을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는 것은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호산나 찬양대가 찬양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늘 하나님께 올려드린다. 그 의미가 바로 유향입니다. 그리고 몰약이죠. 몰약은 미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꽃말을 가지고 있는데 그 뜻은 진실이라는 뜻입니다. 거룩함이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몰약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을 때 그 시체를 닦았어요. 부패하지 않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출혈 방지에도 이 몰약이 사용됐고요. 또 그리고 향균과 항생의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몰약이라고 합니다. 몰약도 감람나무과의 나무에서 나오는 진액이에요. 굉장히 구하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몰약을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께 예물로 드렸다는 것은 내 마음이 부패하지 않고 더럽혀지지 않고 항상 진실한 마음으로 그리고 거룩한 마음으로 주님 안에서 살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께 드린 황금과 유향과 몰약의 의미를 가지고 늘 믿음과 충성을 다하며 기도와 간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또 그리고 우리가 진실과 거룩함으로 늘 예수 그리스도 앞에, 하나님 앞에, 성령 앞에 서야 합니다. 항상 이것을 우리 마음속에 준비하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혹자는 에휴, 나중에 준비하지 뭐. 나중에 예수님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그때 준비하지 뭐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은 언제 오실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은 도적같이 도적같이 우리 가운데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자기 목양실에 선물 하나를 책꽂이 사이에 꽁꽁 숨겨두고 있었는데요. 며느리가 그 교회를 방문했을 때 목양실에 들어왔는데 참 공교롭게도 그 선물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며느리가 아버님, 이 선물 상자 안에 든 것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았어요. 근데 목사님이 속으로 아꿀싸, 들켜버렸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 목사님이 이 며느리가 임신 6개월이었었거든요. 근데 길을 가다가 어떤 육교 밑을 지나가게 됐는데, 여러분도 혹시 그런 장난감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예전에 본 기억이 있는데 이 육교 위에서 줄을 매달아 놓고 이 산타크로스 할아버지 장난감이 이 육교 줄을 매달았는데 이제 왔다 갔다 왔다 하는 그 장난감이에요. 그것이 너무나 좋아가지고 딱 보자마자 아, 앞으로 태어날 내 손주에게 줘야겠다라고 그 자리에 샀다는 거예요. 그런데 며느리가 물어봐가지고 할 수 없이 들켜버려서 그 사연을 얘기했다고 합니다. 목사님이 앞으로 태어날 그 손주를 생각하는 그 사랑하는 마음이 있을 때 지나가는 그 장난감을 보면서 아, 이것은 내 손주를 위해서 내가 준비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졌다는 것이 너무나 귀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 준비해야 될 것은 준비해야 됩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의 의미를 담은 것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럼 이 세 가지 의미를 다 담은 것이 뭡니까? 여러분, 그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진정한 예배를 하나님께 우리는 늘 올려 드리는 것. 그것이 우리가 지금 항상 준비하고 준비되고 또 지금이라도 당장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몸과 마음과 영혼을 하나님 앞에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혹시 온라인 예배가 하나님께 온전한 지금 당장 준비해야 될 내 예배의 방해거리가 된다면 그 온라인 예배를 여러분 포기하십시오. 금지하십시오. 그리고 주님 앞에 나와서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과 충성을 다하고 기도와 간구를 드릴 수 있는 것, 그리고 내가 진정으로 이 몰약과 같이 부패하지 않고 진실하고 그리고 거룩한 마음을 드릴 수 있는 예배, 바로 그것을 찾고 사모하십시오. 그것을 우리가 진정으로 준비해야 될, 지금 항상 준비해야 될 바로 최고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의 선물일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그러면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앞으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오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의 바로 그것이 예배라고 한다면 우리는 앞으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며 어떤 것을 예수님 오실 그때를 생각하면서 또 우리가 이 세상의 운명이 다하여 수명이 다하여 하나님 품에 올라갈 때까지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그 중에 첫 번째, 여러분, 믿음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믿음을 잃지 않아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 풍파가 우리를 늘 흔들어 놓습니다. 찬송가 429장 1절 가사에 보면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라고 찬송하고 있어요. 찬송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는 세상 풍파가 나를 낙심하게 만들고 늘 흔들어 놓습니다. 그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 뒤에 가사는 내려주신 복을 세어봐라. 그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게 될 것이다. 찬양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십시오. 믿음이 흔들리고 있을 때 여러분 지금까지 받은 은혜를 하나 둘씩 기록해 보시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여러분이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둘째는 버릴 것을 버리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참 희한하게요. 저도 그러는 성향이 있는 것 같은데 1년에 한 번도 입지 않는 옷이 있습니다. 2년 지나도 안 입는 옷이 있습니다. 근데 속으로는 생각합니다. 언젠가는 입어야 되겠지. 근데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면 옷은 그래도 크게 맞아요. 그런데 스타일이 안 맞습니다. 젊은 스타일하고 나이 먹은 스타일하고 안 맞아가지고 결국 입지 못하는데, 아, 나중에는 입겠지라고 그렇게 옷을 꽁꽁 옷장 속에 감춰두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괜찮으신가요? 아마 여러분은 옷장 속에 담겨져 있는 옷이 있다면 아나바다에 내어놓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가장 버릴 것을 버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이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하십시오. 그렇다고 지금 당장 이사하지 마십시오. 이사한다는 것은 버릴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그것을 과감히 버릴 수 있는 마음을 가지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천국으로 이사갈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때 다 들고 갈 수 없어요. 반드시 들고 갈 수 있는 것은 딱 하나입니다. 믿음이죠. 믿음만 하나 있으면 됩니다. 그럼 우리는 천국으로 옮겨갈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그 옆에 있던 한 강도는 예수여, 당신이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여 주십시오. 간절히 요청을 했죠. 그때 예수님께서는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뭡니까? 예수님의 나의 주님이라는 믿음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고 의지할 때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바로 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버릴 것은 버릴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직 우리가 항상 바라봐야 되고 잊지 않아야 된 것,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62편 말씀은 주님만을 하나님만을 바라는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62편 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목소리를 합하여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는 것, 의지하는 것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하라 그랬습니다. 토한다는 의미를 여러분은 아시죠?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쏟아 놓으라는 얘기죠. 하나님 앞에 꼭 내가 섭섭한 거 있을 수 있습니다. 바라는데 이루지 못해가지고 속상한 거 있을 수 있어요. 또 하나님 앞에 죄스러워서 꼭 감추고 싶은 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 토해놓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만을 바라는 믿음이 날로 성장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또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편 60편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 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둘지 말지어다. 아멘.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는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끔 하늘을 바라보세요. 아, 오늘 이제 겨울 초입에 있는 이 하늘이 너무나 좋다. 그런 생각도 하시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아, 저 하늘에 하나님께서 계시구나. 늘 한 번쯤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을 바라보십시오. 저렇게 맑은 하늘처럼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시고 진실한 믿음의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 가운데 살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고백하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준비했으며 또 무엇을 준비하고 앞으로 무엇을 준비할 것입니까? 이 말씀 가운데 깨달은 것을 꼭 우리 삶의 자리 가운데서 적용하시고 실천하는 우리 귀하고 복된 원통장로교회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